자, 목진석 구단의 날일자 한방 굉장히 만만치 않았는데요. 여기서 이창호 구단의 다음 한 수는 과연 어디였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창호 구단과 목진석 구단의 경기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대국은 이천십구 년 삼월 오일에 두어진 제이십 기 맥심커피배 십육 강전 경기입니다. 시종일관 전투가 벌어지면서 엄청난 수읽기 싸움이 진행됐던 한판인데요. 막판에 이창호 구단이 엄청난 사활 묘수를 보여주며 승리를 거둔 한판입니다. 이 대국의 하이라이트 바알남과 함께 보시죠. 흑이 이창호 구단이고요. 백이 목진석 구단입니다. 이창호 구단이 호구를 쳐서 우하귀의 백돌을 압박을 해가고 있는 장면인데요. 목진석 구단은 젖히고 호구 쳐서 탄력적으로 받았습니다. 지금 이 수는 흑이 단수를 친다면 이 패를 버티겠다는 뜻입니다. 때려가더라도 백은 이런 자체 팻감이 상당히 많죠. 때려서 흑이 그 다음에 팻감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어가는 것은 한 칸 띄어서 간단하게 살 수가 있죠. 여기서 이창호 구단은 이곳을 찝어서 팻감 공작을 했는데요. 지금 이 수가 무슨 뜻이냐면요. 백이 이곳을 이어준다면 자체로 이득이라는 뜻이었고요. 이곳을 끊어간다면 하나 빠져두고 아까처럼 진행이 되었을 때 네, 백이 팻감 쓰고요. 흑도 이런 식으로 밀어가는 팻감이 생긴다는 것이죠. 잇는다면 때리고요. 단수치고 나와도 네, 이런 식으로 팻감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이 팻감 공작을 하는 한 수였습니다. 하지만 실전에 목진석 구단의 반발이 상당히 날카로웠는데요. 여기를 단수치고 뚫어가니까 흑의 우하귀 쪽이 심상치 않아졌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끊을 때 여기를 밀어가고요. 이창호 구단은 젖혀두고 입구자로 응급처치를 해두고 중앙 쪽을 지켜갔는데요. 여기서 목진석 구단은 이곳을 끊어갑니다. 한 점 때릴 때 단수 쳐서 요 진행은 이창호 구단이 버틸 수가 있었는데요. 자, 지금 장면에서 원래 목진석 구단이 이곳을 끊어갔다면 이창호 구단이 대책이 없었습니다. 여기를 단수 선수하고 한 점을 잡는 것은 백이 끊고 나서 이곳이 단수가 쳐졌을 때 흑의 우하귀가 몽땅 잡히기 때문에 요 진행은 흑이 망했고요. 그렇다면 호구를 쳐서 버텨야 되는데요. 그때는 한 점을 제압을 합니다. 단수 치고 흑이 백네 점은 잡을 수가 있지만 백이 선수로 우하귀 쪽을 깨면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둔다면은 이창호 구단이 굉장히 손해를 본 모습이었죠.
네, 목진석 구단이 끊어갔다면 굉장히 곤란했는데 실전 진행은 이 한 점을 끊어 먹어서 네, 요 진행은 이창호 구단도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네, 목진석 구단은 이 패를 걸어서 최강으로 두어 갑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그냥 때리고 한 점은 주더라도 날일자 가서 어느 정도 백도 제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수가 지금 좌하귀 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진행은 이창호 구단이 굉장히 흡족한 진행이었습니다. 이후의 실전을 보시면 목진석 구단은 우하귀 쪽을 일단 처리를 해야 됩니다. 단수치고 막아갔고요. 지금 단수치고 막는 순간에 흑이 귀 쪽에서 살 수는 없어요. 이것을 끊고 나서 한 점을 나가더라도 백이 빠졌을 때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창호 구단은 단수치고 버리는 쪽으로 선택을 했고요. 여기 하나 붙여두고 한 칸을 띄어서 하변 쪽을 완벽하게 제압을 해두었습니다. 요 진행을 딱 봤을 때 이창호 구단 입장에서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왜냐면 이 패를 이기면서 집으로도 많이 이득을 받고요. 그리고 우하귀 쪽도 제압이 되어 있고 좌하귀 쪽도 어느 정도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이 만족스러운 진행이었습니다. 목진석 구단은 좌변 쪽에 두 칸을 띄어서 좌하귀 흑을 압박을 했습니다. 흑이 이런 식으로 지켜둔다면은 또 손을 빼고 큰 자리를 가겠다는 뜻이었는데요. 이창호 구단은 여기서 손을 빼버립니다. 상변 쪽에 큰 자리를 가는 것이죠. 이창호 구단의 생각은 지금 좌하귀 쪽은 가벼운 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백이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해도 째고 나올 수가 있고요. 한 칸으로 씌워가도 눈목자로 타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충분히 타개가 가능한 돌이죠. 목진석 구단은 이곳을 짚어오면서 통 크게 공격을 했는데요. 이창호 구단 입구자를 가두고 날일자로 슬슬 탈출을 합니다. 목진석 구단이 지금 집이 부족하기 때문에 목진석 구단은 이 좌하귀 쪽에서 공격이 성공을 해야 되는데요. 이후의 실전 같이 보시죠. 일단은 이 한 점을 끊어서 지금 우변 쪽에 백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안정을 취해 두었고요. 네, 이창호 구단은 단수치고 뻗어서 좌하귀 쪽에 흑한테도 응원군을 보내고 중앙 쪽에서도 주도권을 가져오고 거기다가 우상귀의 백두 점도 압박을 했습니다. 이창호 구단의 일석삼조의 한 수였고요. 네, 목진석 구단은 이곳을 들어왔습니다. 이게 왜냐면요, 당장 좌하귀 흑돌을 공격하기가 만만치 않아요. 여기를 짚어도 입구자로 타고 나오고요.
반대로 입구짱하는 것이 언뜻 보기엔 날카로워 보이는데요. 여기서 인공지능은 어떤 그림을 보여주냐면요. 하나 막아두고 네, 젖혀갑니다. 백이 삼 단 젖혀서 이 흑을 제압을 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를 하나 끊어두고 이곳에 붙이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한 수라고 합니다. 백이 위쪽으로 젖히는 것은 치받고 하나 끊어두고요. 이곳을 젖혀갔을 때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백의 모양이 깨지기 일보 직전이죠. 이곳을 딱 젖히고 이어가면 네, 요 진행은 백이 대책이 없고요. 백도 아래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때 젖히고 뻗어서 있는 것은 단수 치면은 백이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그럼 요석이 잡히기 때문에 요 진행은 백이 공격 실패입니다. 백은 집을 챙기려면 이 한 점을 제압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하나 끊어두고 네, 요런 식으로 붙여가서 백의 모양을 쓱쓱 지워가면은 흑이 굉장히 좋은 형세라고 합니다. 아, 인공지능은 정말 이런 발상들이 굉장히 자유로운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어렵기는 하지만 이런 진행 정말 실전에서 떠올리기 어려운 진행인데요. 어렵지만 이런 진행을 자주 보시다 보면은 실전에서 이런 발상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 순간 기력 향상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네, 목진석 구단은 이곳을 일단 들어가서 직균형을 최대한 맞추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부터의 공격이 굉장히 완벽했는데요. 이후의 실전 같이 보시죠. 입구자로 붙여두고요. 이곳을 붙여갑니다. 지금 이수는 당장 백을 끊겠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하지만 실전처럼 네, 계속해서 백의 모양을 흠집을 만들어서 백한테 악수를 두게 하는 것이죠. 지금 목진석 구단이 두고 있는 수들이 다 악수고요. 그리고 이 날일자 한 방이 굉장히 아픕니다. 이창호 구단은 공격을 통해서 악수를 받아먹고 집을 챙기고 있습니다. 딱 이곳도 단수 쳐서 흑은 확실하게 살아두고 집도 많이 챙겼고요. 아직도 백은 곤마이기 때문에 이창호 구단이 필승 지세를 확립했습니다. 자, 목진석 구단은 중앙 쪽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백이 지금 막상 엷은 곳이 많다 보니까 그 엷은 곳을 먼저 지켜두고 있고요. 이창호 구단은 좌변 쪽을 띄워둡니다. 지금 목진석 구단이 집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목진석 구단은 무난하게 가면 안 되죠. 최대한 판을 흔들어 가야 되는데요. 그 수가 바로 이곳에 붙여가는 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도 지금 형세가 너무 여유 있다 보니까 지금 젖히고 이 좌기의 흑 네 점은 버려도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뻗어서 백이 잡으라고 해도 되고요.
그리고 실전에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보류를 해두고 이곳을 두었는데요. 이 수는 인공지능이 가장 추천하는 아주 좋은 한 수였습니다. 지금 이 수가 뭐냐면요. 일단 두는 순간에 백이 못 살아 있습니다. 백은 자연스럽게 중앙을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 백돌을 은은하게 공격을 하면서 중앙 쪽을 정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후의 바둑을 보시면 이창호 구단이 자연스럽게 공격을 하면서 중앙 쪽을 정리해 가는데요. 이 수순이 모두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한 수였습니다. 네, 지금 공격만 하고 있고 백은 악수를 둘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창호 구단 중앙 쪽을 두텁게 처리를 해두고요. 네, 날일자까지 흑의 모양은 전부 다 연결이 되었고 백은 아직도 못 살아 있습니다. 네, 목진석 구단 일단 이곳을 막아서 집으로 최대한 버텨갔고요. 이창호 구단은 이곳을 단수 쳐서 공격을 했는데요. 이 수가 조금은 실수였다고 합니다. 이 단수 친 수로는 흑은 그냥 이곳을 젖히고 빠져서 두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백의 대마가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일수를 해두어야 되는데요. 그럴 때 딱 이런 것을 슬슬 뛰어가면서 백의 집을 깨고 있으면 지금의 형세는 흑이 아홉 집 반 정도 유리한 상황으로 이창호 구단이 절대 우세를 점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곳을 단수 쳤을 때 목진석 구단의 입구자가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흑이 막을 때 이곳을 젖혀서 지금 실전에 끊어갔는데 목진석 구단은 여기서 이어갔는데요. 이수가 마지막 패착이었습니다. 목진석 구단은 이 장면에서 단수를 쳤어야 합니다. 흑이 잇는다면 딱 이어서 흑의 네 점이 잡히면서 요진행은 흑이 흐름이 갑자기 이상해지죠. 그렇다면 때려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끊어서 흑 한 점을 크게 제압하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요진행이 됐다면 바둑은 긴 바둑으로 갈 수 있었죠. 하지만 실전 진행은 이곳을 이었다가 흑이 뻗는 수가 지금 선수입니다. 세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날일자로 가고 이곳을 찌를 때 흑이 찔렀을 때 응수가 없습니다. 끼운다면 단수치고 이어서 자충으로 백이 잡혔죠. 반대편 찌르는 것도 호구치고 이곳을 관통하면서 백의 돌이 다 잡히기 때문에 요진행은 백이 안됩니다. 결국 목진석 구단은 여기서 약점을 지킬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창호 구단이 호구치고 입구자로 딱 잡아버리니까 날카로웠던 목진석 구단의 입구자가 불발이 되었습니다.
목진석 구단은 단수치고 이곳을 막아서 집으로 최대한 버텨갑니다. 당장 흑이 막더라도 중앙 쪽에 나오는 수가 있어서 이 상변 쪽은 쉽게 안 죽는다는 거죠. 이곳을 나와서 끊더라도 백이 한 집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집, 반대편에서 한 집으로 살아있습니다. 자, 이창호 구단은 이곳에 껴붙여서 백의 모양을 깨러 갔는데요. 지금 백이 이곳을 뒤로 바꿔 나서 이런 식으로 깨지는 것은 집으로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집으로 졌기 때문에 목진석 구단은 치받아서 승부를 걸어갑니다. 여기서부터 바둑은 갑자기 어려워지기 시작했는데요. 실전 같이 보시죠. 막을 때 이곳을 나왔습니다. 지금 장면에서 이창호 구단이 그냥 호구를 쳤는데 이 호구가 조금은 실수였어요. 이 호구 친 수로는 중앙을 하나 막아두고요. 그리고 호구를 쳤어야 합니다. 백이 호구 칠 때 한 점을 잡아서 이렇게 되면은 좌변 쪽에서는 흑이 굉장히 탄력이 좋기 때문에 잡힐 돌이 아니고요. 그리고 밀어가더라도 이었을 때 여기서 반집이 있기 때문에 흑의 상변 쪽 대마도 공격당할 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그냥 호구를 쳤는데 이곳에 단수가 오니까 아까의 반집이 사라지게 됐죠. 요 장면이 돼서는 굉장히 혼돈 속으로 빠졌습니다. 이어가자 호구 한방 쳐두고 위쪽을 지켜가니까 흑이 막상 상변 쪽이 못 살아있는 것이죠. 요 바둑이 사십 초 초읽기 바둑이다 보니까 요런 착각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이창호 구단 여기를 찔러 갔습니다. 지금 백이 막는다면은 여기를 끊어서 아까처럼 살 수는 있지만 흑도 중앙에 한 점을 제압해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찔러 갔고요. 목진석 구단은 이제 뒤가 없습니다. 무조건 흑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뻗어서 잡으러 갔습니다. 네, 선수 교환을 하고 네, 지금 이창호 구단이 선수 교환을 하면서 중앙에서의 수읽기를 했을 것 같고요. 네, 이곳을 호구로 받아두었습니다. 지금 이게요, 한 칸을 뛰는 것은 입구자가 좋은 수입니다. 쌍립을 쓸 때 여기도 끊고요. 젖힌다면은 하나 젖혀두고 이곳을 딱 끊어가면 네, 백은 수가 굉장히 많은데 흑의 수가 몇 수 없죠. 요 진행은 흑이 굉장히 곤란합니다. 이창호 구단의 호구는 굉장히 좋은 한 수였고요. 자, 목진석 구단도 최대한 어렵게 흔들어 갑니다.
단수치고 이곳을 한 집 내서 이제 상변 쪽의 흑 대마는 완벽하게 살았고요. 목진석 구단은 좌변 쪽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날일자를 두어서 흑의 좌변 살아있느냐 물어보고 있는 것이었죠. 지금 이곳을 붙이는 것은 백이 빠지고 막을 때 입구자로 붙이면 이 두 점 잡는 것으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젖혀도 뻗어서 잡혔습니다. 흑이 한 점을 때리는 것은 입구자로 가고요. 입구자 붙일 때 치중 가는 수가 좋습니다. 막을 때 이곳을 키워서 죽이고 젖힌다면 뻗어서. 네, 지금 이게 흑이 두 집이 안 나요. 이 두 점을 먹어도 먹여치면 여기가 지금 옥집이고요. 이렇게 된다면 흑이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목진석 구단의 날일자 한방 굉장히 만만치 않았는데요. 여기서 이창호 구단의 다음 한 수는 과연 어디였을까요? 이창호 구단의 다음 한 수는 이곳을 붙이는 수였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백이 찔러 간다면 여기를 끊겠다는 뜻입니다. 끊는다면 한 점을 때리고 입구자로 가서 살 수가 있고요. 백이 빠진다면 이 한 점을 제압을 합니다. 백이 반대편에서 흑돌은 잡을 수 있지만 이렇게 귀가 뚫린다면은 집으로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의 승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곳을 뻗는 것은 이어두고요. 젖힐 때 이곳을 끊어갑니다. 이 끊는 타이밍이 기가 막힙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단수치고 위쪽을 끊으면은 백의 대마가 자충으로 잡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고 이어서 버틴다면 막아두고 입구자로 가서 이 흑이 살 수가 있죠. 막으면 딴에서 살고요. 한 점을 나온다면 단수 한 방 쳐두고 나가서 꼬부리면 사는 궁도가 됩니다. 어, 이창호 구단 이 붙인 묘수 상당히 좋은 수였습니다. 목진석 구단은 이곳을 뻗어서 응수를 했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밀어갑니다. 자, 이게 어떤 수냐면요. 백이 막는다면 있는 수가 선수입니다. 다른 데를 가면은 끊겨서 환격으로 잡히고요. 백도 위쪽을 지켜야 되는데 그때 입구자로 갑니다. 막는다면 때려서 손쉽게 살 수가 있고요. 빠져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하나 밀어두고 이곳을 빠져서. 네, 이게 이창호 구단이 사십 초 초읽기 상황에서 이런 묘수를 두어 간 것인데요. 와, 수읽기가 엄청납니다. 여기서 좌변의 사활이 정말 기가 막힌데요. 백은 잡으러 가려면 입구자를 가야 됩니다. 입구자를 가고 흑은 여기서 막습니다. 백이 젖히고 이곳을 끊는 것은 일단 지금 요패도 있고요. 흑이 요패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흑은 손을 빼고 이곳 중앙을 젖혀갈 수가 있습니다. 막을 때 하나 이어두고 지금 여기가 교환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여기를 뻗는 수가 선수이죠. 호구를 쳐야 되는데 그때 끼워가서 지금 중앙 쪽에 백 대마도 못 살아 있고요. 막았을 때는 이어두고 이곳을 딱 나가면 우변 쪽에 백 대마도 못 살아 있습니다. 이어야 되는데 여기가 패가 나는 것이죠. 그리고 아직도 좌변 쪽도 패가 있고요. 흑은 패감도 많고 백도 잡으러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목진석 구단이 이창호 구단의 묘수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사활이 정말 재밌는 게요. 여기에 엄청난 변화가 있습니다. 백이 이곳을 찝어서 잡으러 가는 건 어떨까요? 흑이 있는 것은 자체적으로는 오궁도화가 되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 사활 어떻게 되는지 같이 보시죠. 백이 때리면요. 뒤쪽에 단수를 쳐요. 그리고 맞고 나서 이곳을 끊어서 잡으러 가면 여기서는 후절수가 등장을 합니다. 때린 다음에 이곳을 이어서 끊는다면 뒤로 단수 치고 끊어가지고 후절수로 백을 자충으로 잡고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여기서의 변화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창호 구단은 이것을 초읽기 상황에서 다 수읽기했던 것이죠. 자, 결국 목진석 구단은 여기서 빠져서 잡으러 갔는데요. 이을 때 이곳을 막아서 이 수가 굉장히 날카로워 보이긴 합니다. 나온다고 하면은 젖혀두고 이곳을 딱 넘어가면 흑이 두 점은 잡았지만 네, 살 수가 없죠. 하지만 이창호 구단이 이곳을 막아가니까 맛보기로 살았습니다. 뒤쪽을 막아야 되는데 이곳을 붙이고 딱 빠져서 이 안쪽에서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지금은 밀어도 두 점 잡아서 살 수가 있고요. 젖혀도 이곳을 단수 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이 세 점을 잡고 살았죠. 아, 정말 이 바둑이 시종일관 수읽기 싸움으로 엄청난 전투 바둑이었었는데요. 이창호 구단의 이 붙인 묘수가 기가 막힌 묘수로 이창호 구단이 흑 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이창호 구단의 사활 묘수 같이 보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고요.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